자, 오늘은 자전거길, 어, 푸트라자야 자전거길 어, 세 번째 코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한다. 지금 보이는 왼쪽 집들은 바로 어, 강변에 위치한 아, 주택들이다. 삼 층짜리 집인데 내부 건평은 약 한 백 평 정도 된다. 어, 이쪽 어, 푸트라자야 지역은 정부에서 특별히 음, 말레이 사람들, 말레이시아 사람들만 매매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. 외국인들은 어, 이 지역에 사지를 못한다. 저 주택에서 바로 어, 이 자전거 길로 통해서 나올 수도 있고, 아, 또 차가 다니는 길은 어, 다른 쪽 정문으로 가드하우스를 통해서 어, 다니고 있다. 지금 이 다리가 가장 많이 에, 관광버스들이 지나다니는 그 다리가 되겠다. 어, 다리 양 좌우로 이런 주택 단지들이 보인다. 이쪽도 마찬가지 삼 층짜리 주택이다. 저 강 건너에 행정지역이다. 이런 삼 층짜리 코너 집들은 리노베이션을 해가지고 코너기 때문에 널찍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다. 조그만 아, 풀, 풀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어, 자큐지 같은 모양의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자그마한 아, 개인용 풀이 집집마다 있다. 대지는 약 한 팔십여 평 정도 되고 건평, 건물 면적은 한 백여 평이 된다. 아마 이 강변을 끼고 있는 집들은 값이 좀 더 나갈 것 같다. 저 멀리 강 건너편에 다리를 지나서 핑크 모스크가 보이고 그 뒤로 녹색 건물의 수상청이 보인다. 저 앞쪽이 푸트라자야 광장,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광장이고 이 자전거 길은 그 뒤편이 되는 것이다. 호수 건너편이 되는 것이다.
중간에 이런 휴식처도 보인다. 달려라 민키, 민키야 달리자. 민키를 뒤에 태우고 달린다. 달려라 달려. 이쪽은 요트장이다. 보드나 카누 등 카약을 빌려서 탈 수 있는 곳이다. 자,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 본다. 사용하지 않는 배들이 놓여져 있고 스포츠 센터이다. 아, 이 안에 오른쪽 건물 안에 보면은 아, 수영장도 있다. 이쪽 주택 단지는 다른 형태, 이 층짜리의 주택 형태이다. 이 자전거 길은 낮에 이렇게 타도 양쪽 나무가 씻겨져 있기 때문에 그늘이 가려져 햇빛을 막을 수 있어서 좋다. 이들 주택단지들도 바로 이쪽 중간중간 길을 통해서 쉽게 이 자전거 길을 이용해서 자전거 탈 수 있고 조깅도 즐길 수 있다. 민키가 짖고 있는 중이다.
핑크 모스크와 수상청이 보인다. 저 다리 건너 오른쪽으로 행정기관들이 모여있는 중심부가 보인다. 이쪽은 또 다른 형태의 주택단지고.